Everybody show me the
Money!
자, 그럼 엠씨 스위스와 메타콘의 랩 배틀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성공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성공으로 엠씨 스위스가 성공을 하겠습니다.
Yo, 캐럴 래퍼 엠씨 스위스. 내가 먼저 시작한다. 비트 주세요. Yo, 내가 먼저 랩을 시작한다. Yeah. 하나, 둘, 셋, 넷. 너는 인간 쓰레기.
잠깐만.
Human 개.
그래, 나 쓰레기야. 다시 처음부터 하려고 마음먹었었어. 근데 너 때문에 망했어.
Yo, 네가 더 쓰레기. 너는 food water trash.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쇼 미 더 머니!
Yo, 다시 시작한다. 니네 시대로 돌아가. 오스트랄로피테쿠스 혹성 탈출 오랑우탄 야.
잠깐만. 그래, 나 별명이 원숭이야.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왕따도 당했어.
우, 네가 더 쓰레기 and 침팬지.
Yo, 이번엔 메타콘의 반격입니다. 쇼 미 더 머니!
Yo, 난 군사. 넌 상사 밑에 야단 맞는 불상사. Yo, 너의 어머니.
야, 잠깐만. 어머니 너무 심하잖아. 나 어머니 안 계셔.
Yo, 감히 패드립? 네가 더 쓰레기.
너란 시래기.
진짜 쓰레기.
Yo, 쇼 미 더 머니! 오늘의 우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오늘의 우승자는 엠씨 쓰리!
어, 여보세요? 어, 엄마? 아, 나 우승했어. 아, 그럼 내가 우승했지. 어, 그만 할게. 고기? 아, 고기 좋지. 그래, 나 고기, 고기 좋아해, 고기, 고기.
복수할 거야.